임대보증금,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다.
여러분, 임대보증금의 진짜 의미를 알고 계신가요? 단순히 돈을 맡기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차임을 연체하거나 원상복구를 하지 않을 경우 임대보증금은 임대인의 안전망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조건이 있습니다.
공제의 경계선, 어디까지 가능한가?
임대인이 임대보증금을 공제할 수 있는 범위는 제한적입니다. 통상적인 손모에 대해서는 공제할 수 없습니다. 임대인은 원상복구 비용의 발생에 관한 입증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럼 임대인이 공제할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일까요?
사례로 보는 원상복구 책임.
판례에 따르면 벽지의 일부 훼손 등은 임대인이 부담해야 한다고 판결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고의 파손이나 현저한 부주의에 의한 파손의 경우 임차인이 원상회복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임대보증금, 여러분의 경험은?
여러분은 임대보증금을 돌려받는 과정에서 어떤 경험을 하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통해 임대보증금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요.
중개의뢰인을 서로 좋게 이어 맺음.
중개의뢰인을 서로 좋게 이어 맺음. 더 있다. 또또와공인중개사사무소가 행궁동에 있다. 디터토와컴.